자베리가 요즘에 활력을 되찾아가지고 아침에 공복 유산소 운동을 하게 됐어요. 아이고 재밌어. <laughs> 더워서 그랬던 건가? 확실히 요 근래 좀 쌀쌀해지고 나서 훨씬 활기가 있어지긴 했어요. 제가 진짜 아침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요. 저는 일어나자마자 화장실 갔다가 선크림을 바른 게 다고요. 자베리는 약 먹고 엉덩이 소독하고 밥 한 그릇 먹고, 아, 또 아침에 또 소변 실수를 한 거예요. 이불에다가. 그래가지고 또 아침에 세탁기 한 판 돌리고 흥민이 약 먹이고 그리고 오줌 짜고, 전 이제 산책 마치고 돌아가면은 저도 이제 출근 준비하고 가게 가서 청소하고 오픈 준비를 해야죠. 하, 저 진짜 너무 열심히 살지 않나요? 내가 생각해도 진짜 열심히 사는 것 같아. 그리고 요즘에 둘레길 손님이 많이 오시는 거예요. 어떤 분이 여기 둘레길 동호회 같은 곳에 카페를 홍보해 주셨더라고요. 아, 진짜 너무 감사해요. <laughs> 그래서 <laughs> 요즘에 둘레길 손님들에게 라면을 끓여드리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니, 어제도 배고프시다고 하셔가지고 어, 조금 더 가면 편의점이 있어서 거기를 안내해드렸는데 그쪽으로 안 가신다는 거예요. 그리고 어, 너무 배가 고프신데 식당이 근처에 없다는 거예요. 어제 라면 끓여드렸어요. <laughs> 그래서 어, 이거 라면 끓이는 거, 라면 끓여주는 거 올려도 되냐고 하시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어, 어, 배고프신 분들, 음, 어떻게 안 끓여드릴 수 없지. 네, 오셔서 배고프다고 하시면 원하시면 끓여드린다고 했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추지당에서 라면도 끓여드릴 거예요. <laughs> 라면 한 그릇에 사천 원 받았어요. <laughs> 이렇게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. 와, 해초 같은 거 되게 많다. 엄청 깨끗하다. 우와, 미역 같은 거 되게 많아. 우와. 차 온다, 차 온다. 기다려요. 됐다. 아, 요즘 날씨 진짜 너무 좋다. 이야, 반짝반짝. <laughs> 와. 음, 지금도 저기 걷고 계시는 분 계시네요. 아, 아, 더워서 많이 안 걸으셨었나 봐요. 여기 둘레길 있는데 생각보다 걸으시는 분들이 많이 없으시네 했는데 너무 더워서, 아이고, 더 갈 거야? 짜메라 더 갈 거야? <laughs> 어, 어, 가, 가. 조금만 더 가. 이제 조금 더위가 꺾이니까 걷는 분들이 많이 오시네요. 음, 이제 추지당에 오셔서 음료도 드시고 <laughs> 라면도 끓여달라고 하면 <laughs> 끓여드립니다.
오, 놀래라. 둘이 놀고 있어.